자, 부사삼각형이에요. 부사삼각형은 너무 빨리 끝나니까 여기다가 형식까지 같이 한번 볼게요. 부사삼각형은 부사가 있고요. 당연히 부사구가 있고요. 그다음에 부사절이 있습니다. 그러면 부사는 당연히 여러분 알고 있지만 ly 붙은 것들을 주로 부사라고 해요. 저번에도 봤지만 개랑 로로 끝나는 게 대부분입니다. 됐죠? 그래서 해석은 개랑 로로 끝나고 뭐 really 정말로 이렇게 되는 경우 이걸 보고 부사절, 부사라고 하죠. 부사는 그러면 어떻게 우선 마킹을 하냐면 그냥 괄호로. 왜? 마치 생략하는 것 같잖아요. 왜죠? 문장 성분에 영향을 안 주니까요. 됐죠? 자, 그럼 부사구는 뭐냐? 라고 하면은 동사를 저거 부사로 바꾼 거예요. 라고 하면은 우선 to부정사 같이 볼게요. to부정사를 볼게요. to부정사를 보는데 우리 저번에 봤던 거는 to부정사가 동사 뒤에 있으면 명사 자리, 명사 뒤에 있으면 형용사 자리 이렇게 봤는데 그럼 선생님 부사는 저번에 위치 말 안 해주셨잖아요. 당연하죠. 왜냐면 문장 성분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위치가 너무 자유로워요. 어디에나 거의 다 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실제로 많이 오는 곳은 바로 문장 앞뒤예요. 문장의 앞과 뒤입니다. 특히 문장의 앞에 올 때는 쉼표랑 같이 와요. 요걸 좀 알아둘게요. 됐죠? 문장 뒤는 그냥 문장이 끝나고 오는 뒤인데 문장 앞에 올 때는 쉼표랑 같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와요. 자, 그럼 문장 앞은 뭐냐? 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볼게요. To see you 하고 쉼표가 있는 거예요. 즉 여러분은 쉼표를 보면 아, 부사구나. 왜? 문장 성분에 영향을 안 주니까 난 쉼표를 잘라서 너랑은 다른 느낌이야 라는 걸 주고 싶어서 그래요. I go to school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면 쉼표가 있네? 부사네. 그러면 이거 위치가 어디야? 문장 앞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해석이 뭐다? 뭐 하기 위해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우선 요 정도만 알아둘게요. 됐죠? 문장 앞뒤 있는 to부정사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였어요. 기억나요? 동사 뒤는 것, 명사 뒤는 할, 문장 앞뒤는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됩니다. 됐죠? 특히 쉼표랑 같이 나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그리고 우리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합쳐서 뭐라고 그랬죠? 부사라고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뭐 여기 보면 to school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역시 부사입니다. 됐죠? 이렇게 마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어, 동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부사절도 역시 여기를 접속사라고 합니다. 근데 접속사의 종류에는 얘가 너무 많아서 시간의 접속사, 조건의 접속사, 이외에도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우리가 아셔야 될 거는 아무튼 WH 나왔어요. 그쵸? WH 나왔고 아까 말했어요. 위치가 문장 앞뒤가 대부분이야. 그래서 쉼표랑 나왔어요. 그럼 아, 얘는 부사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방금 형용사절에서 봤었던 그거 있죠? Do you have the time when you write down my report 이렇게 했어요. 리서치였죠. 네. 그러면 너는 가지니 시간을, 앞에 명사 있네요. 그럼 형용사절 하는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너가 내 리포트를 써줄 시간을 가지고 있니였어요. 됐죠? 이거는 명사 뒤니까요. 같은 걸 쓰더라도 when you write down my report 쉼표 you must bring 컴싸 이렇게. 그럼 선생님 WH 나왔으니까 절이에요. 무슨 절이죠? 쉼표랑 같이 나왔으니까 아, 부사절이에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 when 뜻 뭔지 알아요? 방금 여기서는 형용사니까 하는이었잖아요. 이거 바로 때입니다. 이거 때예요. 너가 내 리포트를 쓸 때 너는 컴싸를 가져와야 한다. 에요. 됐죠? 기왕 나온 게 명사절도 한번 볼까요? I know, I don't know라죠. I don't know when you write down my report. 이랬어요. 어? WH 나왔네? 절이에요. 무슨 절이죠? 앞에 동사 있으니까 명사절이겠네요. 그쵸? 그러면 나는 몰라요. 이거 해석 뭐게요? 때 아니에요. 언제지라고 해석됩니다. 이게 언제 너가 내 리포트를 써야 하는지라고 해석돼요. 보시면 알겠지만 같은 접속사류인데도 위치에 따라서 해석이 너무 다릅니다. 됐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강조를 하고 이렇게 구조를 나눠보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나는 모른다. 언제 너가 내 리포트를 써야 할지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언제지로 해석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부사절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쉼표랑 같이 나오거나 아니면 문장 뒤에 나오면 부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장 뒤라는 거는 어떻게 결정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형식이라는 걸 좀 하셔야 돼요. 형식. 문장에 가장 1, 1, 2, 3, 4, 5형식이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쉬운 형식은 바로 3형식이에요. 그리고 문장의 90%가 3형식입니다. 어떻게 이루어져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동사 앞뒤가 명사다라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라고 하는데 보어는 그냥 형용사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제일 편할 거예요. 형용사다. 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오네? 응, 보어야. 하나 더. 동사가 비동사야.
그러면 그 뒤에 나온 건 보어입니다. 이렇게 하나만 생각 한번 해둘게요. 일형식은 주어랑 동사예요 라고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일형식은 그 뒤에 문장 성분에 관계없는 게 들어옵니다. 그게 뭐였죠? 부사였죠. 부사. 이렇게 오는 게 맞아요. 부사가 왔다라는 말은 뭐야? 문장 성분에 영향을 안 미치네? 그러면 주어랑 동사밖에 없는 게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사형식은 주어, 동사, IO, DO라고 하는데 이거는 다 필요 없어요. 동사 다음에 사람 나오고 사물 나오면 이렇게 사형식, 에게, 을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걸 보고 말합니다. 이게 2%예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돼요. 네. 이게 한 3%. 이것도 한 2%. 90% 좀 오버, 80% 잡을까요? 왜냐면 이게 한 10% 되거든요. 됐죠? 자, 영어에서 압도적으로 어려운 건 바로 5형식입니다. 압도적으로 어려운 게 5형식이에요. 그래서 5형식까지만 설명을 좀 해볼게요. 됐죠? 5형식은 두 문장의 결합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두 문장의 결합이다. 됐죠? 두 문장의 결합이다 라고 해요. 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I want랑 he sleeps랑 이거 같이 보도록 하죠. 나는 원해요. 그가 자는 것을. 다시 나는 원해요. 원한다. 그가 자는 것을. 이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주어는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I 원한다. 동사 그대로 쓰면 됩니다. want. 됐죠? 그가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동사 뒤는 우리 명사 시간에 배웠는데 목적격을 써야 되죠. he의 목적격이 him입니다. 그 다음에 자는 것. 명사 삼각형에서 배웠어요. 우리 것을 만들려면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했죠. to부정사랑 ing가 있습니다. 그래서 to sleep 하고 sleeping 이렇게 있어요. 두 개 차이 뭐였는지 기억나요? 바로 미래 의미, 현재 과거 의미 이렇게 있었죠. 그죠? 자, 그러면 나는 원한다. 그가 자는 것을. 내가 자기를 원할 당시에 그는 자고 있을까 안 자고 있을까? 자고 있지 않죠. 그래서 현재 안 자고 있으니까 이걸 못 쓰고 이걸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I want him to sleep 이렇게 쓰는 게 주어, 동사, 목적, 목적 보어의 오형식입니다. 어렵고 간지나는 문장은 대부분 오형식으로 쓰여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 그럼 선생님 이거 쓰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죠. I found 나는 발견했어. 그가 자는 것을 입니다. 그러면 나는 found 발견했어. 자, he를 목적격 써야 되죠? him. 내가 발견하고 있을 당시에 그는 자고 있을까 안 자고 있을까? 자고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발견하다가 되니까 이러면 sleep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이걸 근데 하나하나 원리는 알고 있는 게 좋은데 하나하나 막 대입해서 이거 to 쓰지 아니지 이거 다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은 조금 동사를 외우기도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여기 want 좀 미래의 지향적인 의미를 가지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면 tell, 예를 들면 I tell you to sleep. 이거 나는 말한다 너가 자는 것을. 아직 안 자니까 자라고 말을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llow 허락하다죠. 그죠? 나는 허락해 너가 자는 것을. 아직 안 자니까 자라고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됐죠? 뭐 이거 말고도 encourage, encourage 격려하다거든요. 나는 격려해 너가 자는 것을. 응, 아직 안 자니까 자라고 격려해. 이런 거 있습니다. 됐죠? 이런 거 말고도 되게 많은데 우선 요거 세 가지 정도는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됐죠? Ing 나온 것도 find랑 뭐 이거 하나 볼까요? keep 유지시킨다 라고 한다죠. 나는 그가 자도록 놔뒀다, 유지시켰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ing를 쓰겠죠. 자, 여기까지 가시면 부사삼각형 형식 조금 봤어요. 됐죠? 참고로 여기에서 이제 사역동사까지 배우면 이제 끝나긴 하는데 그거는 따로 배우도록 할게요. 됐죠? 너무 긴 시간인데 수고 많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걸 기반으로만 보고 이것만 한 두세 번 봐줘도 나랑 수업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을 거예요. 물론 지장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잘 한번 보시고 잘 따라와 봅시다. 알겠죠? 자, 시험 잘 보죠, 우리.